안녕하세요. 벼락철새와 벼락 부자를 엉을 꾸은 오야스 빵대라는 사람입니다. 그 된장찌개 아시죠, 여러분? 뺑 넣었어, 뺑이 버섯. 와. 동그란, 되게 귀엽게 생겼어, 동그란 거. <laughs> 계란말. 된장김치인데 안 먹어주더라고요. 응? 지져갖고는 많이, 김치국이나 지져서는 잘 먹는데. 아, 뺑이 버섯. 요새 뺑이버섯에 맛됐습니다. 뺑이야. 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빵대 아침밥, 7월 29일 아침밥입니다. 물론 지금 새벽 5시 반 새벽밥이네. 네. 뺑이버섯 된장찌개와 계란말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는 당분간은 이제 또 맛집 투어 밖에서 할 것 같아요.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복덩어리 빵대였습니다.